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진주 네 알과 흑진주, 그 다음에 시드비즈 합쳐서 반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떻게 하였는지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진주알 구 밀리미터짜리 네 개, 흑진주 꼬마 알 이 밀리미터, 골드 시드비즈 백십 개 정도, 비즈줄 삼 점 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여기서 출발해요. 진주, 진주 하나를 가지고 줄을 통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드비즈, 진주 하나, 시드비즈 하나, 진주 하나, 시드비즈 하나 해서 여덟 개가 나온, 여덟 개 모두 합쳐서 해보는 건데요. 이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줄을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고요. 진주 하나, 시드비즈 하나, 진주 하나, 시드비즈 하나, 진주 하나, 시드비즈 하나, 진주 하나, 시드비즈 하나. 네, 이렇게 먼저 전체 다 끼었으면 진주를 다른 한 줄로 통과하는 거예요. 네, 이걸 교차라고 그래요. 교차. 교차를 똑같이 양쪽 줄을 똑같이 맞춰주세요. 이렇게 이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이 모양이 나오면 양쪽에 시드비즈 세 개씩 하는 거예요. 네, 또 한쪽에도 세 개 다 했죠? 세 개 하고 나면 흑진주 교차하는 거예요.
그 다음 시드비즈 세 개, 또 다음 줄 다른 한쪽에 시드비즈 세 개, 네, 이렇게 했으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 모양이 나와요. 이 모양이 나오면 진주에 한 알 바로 마주보는 데다가 예, 통과. 또 다음 줄도 반대로 반대쪽에서 통과하는 거예요. 예, 교차, 교차시킨다고 그러죠. 예, 이렇게 교차하는 거예요. 이 모양이 나왔으면은 이 모양이 나오면 이 링을 가야 돼요. 이 링 이렇게 여기는 다섯 개, 다섯 개, 양쪽에 다섯 개씩 다섯 개, 또 다른 한쪽에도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했지요? 그러면 두 개를 또 한쪽에다가 두 개를 더 넣으세요. 두 개, 두 개 더 했으면 그 두 개를 가지고 교차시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다섯 개 넣고 두 개 교차, 다섯 개 넣고 두 개 교차, 이런 식으로 네, 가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정도 하면 아마 거의 일반인 보통 사람들은 맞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자기가 손 사이즈 만들면서 재보고 어떤 사람은 여섯 개, 어떤 사람은 다섯 개, 예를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두 개. 이렇게 다 왔어요. 자기 사이즈 왔으면은 한쪽, 한쪽에 있는 비즈줄을 한쪽 제일 마주보는, 마주보는 가운데에다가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매듭은 세 번 정도 묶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했어요. 세 번 묶어야 단단해요. 그러면 묶고 나서 다음 저 그 자리에서 다시 저쪽으로 그 비즈줄을 통과시켜 주세요. 네, 통과했어요. 이렇게 해서 잡아당기면 미스매치 처리가 안 보여요. 그리고 네, 바로 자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반지 하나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음. 알반지, 진주 알반지. 네, 감사해요. 건강하세요.